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을 분들 관련해서는 모두 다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다시 한번 심심한 사과를 드리는 바입니다.
네. 예, 예, 후보자님 됐습니다. 예. 다음, 예. 아니, 아, 아, 잠시만요. 아, 아니, 됐습니다. 됐고요. 후보자님, 뭐, 즉, 어, 다 설명 못했지만 일정 부분은 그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다음 임미애 의원님 지금 그, 어, 예,
삼십 초만 주십시오. 먼저 하시고 저
예, 삼십 초만 양쪽에.
지금 후보자님께서 저 고운 얼굴로 저 고운 목소리로 지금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아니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습니다.
예고에 대해서 평가하지 마십시오.
지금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조금 전에 서범수 의원의 질의에 법적 조치하겠다고 예고한 바 없다고 답하셨는데 거짓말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거 좀 비춰주십시오. 언론에 강선우 의원으로부터 전달이라고 있습니다. 법적 조치 예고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악의적으로 허위사실을 긁어가지고 있는 보좌진 두 명으로 파악해서 두 명 모두 법적 조치 예정이라는 거 보이시죠? 강선우 의원으로부터 전달됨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거짓말을 그냥 금방 드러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네, 예. 예, 그 위증 부분은 또 위증대로 하고요. 일단 발의 시간을 줬으니까 질의, 지, 예. 위증이 됐다면 위증 고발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발언 됐으니까 됐고요. 그다음 김한규 의원님 잠시 말씀하시죠.
제 발언하기 전에 조은희 간사가 지금 얘기하신 것 자체가 허위입니다. 지금 뉴스에 나온 거 보니까 법적 조치 예정 예고란 표현이 없습니다. 사실과 다른 발언을 하신 거예요. 어디 예고 예정이란 표현이 있습니까? 예고 예정이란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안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고란 표현이 있습니까? 후보자가 안 했다고 하니까 예고란 말을 갖다 붙이신 거잖아요. 사실과 다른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남의 말을 전달할 때는 정확하게 인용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건 이건 위원장님에 대한 문제 제기인데요. 아니, 인사청문 계획서에서는 이 실시 방법, 질문 방법에 대해서는 합의하도록 돼 있고 여야가 통상적으로 영상, 음성이 들어간 영상이 현출될 때는 사전 합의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사전 합의가 전혀 되지 않았는데 아까 언론 보도 영상을 그대로 틀었습니다. 언론은 일방적인 주장이 기자에 의해서 보도가 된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여야 간에 합의를 하고 사실 의견도 물어보시지 않고 무조건 트는 걸 허용하신 건데 이거 위원장님 국회 관례 반합니다.
왜 의견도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합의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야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당 간사가 어떠한 상황을 진행했는지 제가 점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이 있습니다.
임미애 의원님 좀 기다리세요. 예, 네.
네. 아까 제가 질의할 때 마이크를
예, 일 분만 주세요. 예.
아까 안 들었는데요.
백승아 의원님 일 분만 주세요. 네.
아까 제가 강선우 후보자와 그 질의를 할 때 아이에 대해 말씀하실 때 후보자님께서 이제 감정이 올라오니까 좀 머뭇거리고 진정시키실 때 우리 야당 의원님들께서 저 봐라 저 봐 감정 잡는다 감정 잡는다 이렇게 비아냥거리시고 아까도 조은희 간사님께서 저렇게 고운 얼굴로 저렇게 고운 목소리로 거짓말을 하고 이런 발언들은 인신공격성 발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이런 발언들은 지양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아까 질의를 이달희 의원님께 삼십 초 추가 질의 시간 주셨잖아요. 그거 어떤 기준과 어떤 규-, 규칙으로 그렇게 주신 건지 궁금합니다. 저도 질의할 게 많이 있었지만 답변 포함이기 때문에 그냥 끝나서 거기서 끝났는데 삼십 초를 더 주시고 그럼 이따가 발언에서 삼십 초 덜어내시나요? 그리고 조은희 간사님도 의사진행 발언 하시겠다고 해놓고 정책 질의 하시고 뭔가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좀 의사, 이 인사청문회를 진행하는 규칙이나 기준이 좀 더 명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의원님, 그 부분은 우리 후보자한테 충분한 시간을 주기 위해서 지금 앞에 질문을 마저 하게 한 거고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 예, 임미애 의원님, 예, 예, 예. 예, 서로 간에 인신공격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전지수 의원 지금 무슨 발언입니까? 순서대로 하면 안 될까요?
예, 순서 아니고 지금 의사 진행 관련 회의 진행상의 이야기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일 분만 주시면 됩니다.
네, 일 분만 주세요.
네, 여기는 여성가족부입니다. 우리가 여성을 바라보면서 자꾸 외모 지상주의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성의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쩌면 성상품의 대상으로 자꾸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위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몇 분의 발언, 방금 어, 백승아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조은희 의원께서 고운 얼굴, 고운 목소리, 자꾸 여성 중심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이런 식의 발언을 했을 때는 자제와 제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자제를 부탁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임미애 의원님, 요까지 하고 오늘 점심시간 지나서 자료가 오면 오후에 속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